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Kate입니다. 요가로 30일, 오늘 28번째 날인데요. 오늘은 몸을 편안하게 진정시켜 줄 수 있는 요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abletop 자세에서 만날 거예요. 두 무릎 골반 넓이만큼 골반 바로 밑에 살짝만 벌려볼 거예요. 그대로 두 손 어깨 바로 밑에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척추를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이제 천천히 무릎과 골반은 그 상태 유지하고요. 두 손 매트 앞쪽으로 걸어오면서 천천히 가슴과 이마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꼬리뼈는 살짝 하늘 높이 올리고 천천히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쉽니다. 내쉬는 호흡을 조금 더 길게 하면서 두 어깨와 가슴이 조금 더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편안하게 호흡 이어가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더욱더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얼굴 긴장 풀어보시고요. 입은 살포시 다물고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쉽니다. 천천히 이마 바닥에서 띄어서 그대로 턱을 바닥으로 내려줄 거예요. 가슴과 어깨가 조금 더 바닥을 향해 밀착합니다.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 이어갈게요.
마찬가지로 내쉬는 호흡마다 두 어깨, 가슴 더욱더 바닥과 가까워지고 호흡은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어깨 긴장 풀어보시고요. 천천히 두 손 살짝 앞으로 와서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가면서 팔꿈치 접어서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이마와 가슴이 다 바닥에 닿아지면 두 손 가슴 옆으로 보내서 바닥에 밀착시켜 줄 거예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그대로 가슴 살짝 바닥에서 띄워주시고요. 마시고 손바닥도 바닥에서 띄워줍니다. 베이비 코브라. 천천히 내쉬면서 그대로 가슴과 손, 이마 바닥으로 내려오시고요. 우리 이렇게 두 번 더 해볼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이마와 가슴, 손바닥 바닥에서 띄면서 베이비 코브라. 내쉬면서 천천히 가슴, 이마, 손바닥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이마, 가슴, 손바닥 바닥에서 띄어서 시선 멀리 바라보고 내쉬면서 천천히 이마, 가슴, 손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두 팔 자연스럽게 양옆에 내 몸 양옆에 내려놓으시고요. 손바닥 바닥 향합니다. 두 다리, 두 팔 매트 가운데서 만나서 붙여줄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가슴 바닥에서 띄어서 시선 멀리 바라보고 내쉬면서 조금 더 가슴을 올려봅니다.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껴주시고요. 더욱더 올려봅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그대로 가슴, 이마, 바닥. 두 손 다시 한번 가슴 옆으로 와서 두 무릎 접어볼 거예요. 발가락끼리 붙여서 천천히 내 발꿈치가 엉덩이와 닿을 정도로 당겨볼게요. 편안하게 풀어서 그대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발가락 바닥으로 내리고 우리는 down dog 자세에서 만납니다. 열 손가락 활짝 펴서 마디마디로 바닥을 꾹 눌러내고요. 어깨 귀에서 더욱더 멀어지고 목과 등은 평평해질 수 있게 꼬리뼈는 조금 더 높이 올리고 무릎은 필요하시면 접으셔도 좋고요. 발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도 좋아요. 최대한 발꿈치는 바닥을 향해 내려주고 목의 긴장 풀고 시선은 내 배꼽 바라보면서 호흡합니다. 얼굴 긴장 풀어보시고요. 이제 오른 무릎 접었다, 왼 무릎 접었다, 왔다 갔다. 두 다리 그대로 펴서 발꿈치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주고 마신 호흡에 그대로 오른 다리 하늘 높이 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 오른손 옆으로 보내주고요. 왼 무릎 바닥을 향해 내려줍니다. 왼 발가락 뒤쪽 향하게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주고 마신 호흡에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오른 무릎은 오른 발목 바로 위에 위치하고 호흡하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상체 트위스트. 내쉬면서 왼쪽 팔꿈치가 오른 무릎 바깥쪽에 위치하면서 두 손 가슴 중간에서 합장 자세하면서 서로 밀어냅니다. 더욱더 가슴 상체를 위로 올리면서 우리 허벅지와 배에 공간을 만들듯이 더욱더 상체를 올려볼 거예요. 호흡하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중간으로 돌아와서 천천히 두 손 오른발 양옆에 내려놓고요. 왼 발가락 바닥으로 눌러내고 그대로 왼 무릎 바닥에서 띄워줍니다. 두 팔 하늘 높이 올라와서 하이 런지 자세. 왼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왼쪽 발꿈치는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오고 꼬리뼈 살짝 당겨놓고 오른 무릎은 최대한 오른 발목 위에 위치합니다. 호흡하고 그대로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껴줄 거예요. 두 팔 뒤로 쭉 밀어내면서 두 어깨 활짝 열리고 시선 하늘 높이 멀리 바라봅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두 팔 풀어서 그대로 두 다리 스트레이트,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천천히 무게 중심을 오른 다리에 주면서 왼발 바닥에서 띄어서 그대로 워리어 3. 왼다리 길게 뻗어서 왼쪽 발가락 바닥 향하고요. 시선 멀리 보내고 두 손 가슴에서 합장. 왼 엉덩이 오른 엉덩이와 만나고요. 호흡하고 천천히 올라와서 그대로 왼 무릎 오른 무릎 위에 위치합니다. 다시 한번 왼 발목이 오른 발목 뒤로 가서 엉덩이 살짝 내려주면서 두 손은 계속해서 가슴 위에 있고요. 무릎은 살짝 접어서 엉덩이를 더욱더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시선 멀리 바라보고 최대한 어깨는 내 엉덩이 위에 위치하고요. 척추 길고 바르게 호흡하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바닥, 마시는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와서 우따나사나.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려보시고요. 가슴 허벅지와 더욱더 만납니다. 마시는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목과 등이 평평해지게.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손바닥 바닥 향하고요. 한 발 한 발 뒤로 가서 우리는 down dog 자세에서 다시 한번 만납니다. 열 손가락 활짝 펴보시고요. 손가락 마디마디로 바닥을 꾹 눌러내면서 두 어깨 귀에서 더욱더 멀어지고 어깨는 더욱더 위로 올려봅니다. 꼬리뼈 더욱더 하늘 높이 향하고 목과 등 평평해질 수 있게 시선 배꼽 바라보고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쉬어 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왼다리 하늘 높이 올려보시고요. 그대로 왼발 왼손 옆으로 오고 오른 무릎 바닥을 향해 내려주고 오른쪽 발 등 바닥으로 내려줄 거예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두 팔 가슴 위로 올라오고 왼 무릎은 왼 발목 바로 위에 위치하면서 왼 엉덩이는 뒤로, 오른 엉덩이는 앞으로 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상체 왼쪽으로 트위스트 해주시고요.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왼 무릎 바깥쪽으로 갈 수 있게 두 손 그대로 가슴 중간에서 밀어내면서 상체 더욱더 올려볼 거예요. 시선은 멀리 왼쪽 하늘 쪽 바라보면서 호흡 이어갑니다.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중간으로 돌아와서 두 손 바닥에 내려주시고요. 오른 발가락 바닥을 향해서 보내주고 오른 무릎 바닥에서 띄워줄 거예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두 팔 하늘 높이 올리면서 두 팔은 귀 양옆에, 시선은 멀리 보냅니다. 호흡하고 천천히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껴주시고요. 두 팔 멀리 보내면서 가슴을 활짝 펴고 시선 멀리 하늘 향해 바라봅니다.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손 풀어서 두 손 다시 한번 가슴 위로 합장해 주시고요. 왼 무릎 펴서 왼 다리에 무게중심을 조금씩 주면서 그대로 오른 다리 바닥에서 띄어서 뒤로 뻥 차볼 거예요. 천천히 상체 같이 내려오고 발가락, 오른 발가락은 바닥을 향해 포인트 해주시고요. 그대로 오른 엉덩이 살짝만 내려서 왼 엉덩이와 오른 엉덩이는 같은 선상에 위치합니다. 시선 멀리 바라보고 호흡하고 천천히 오른 다리 왼발 쪽으로 가까워지고요. 그대로 오른 무릎, 왼 무릎 위에, 오른 발목, 왼 발목 뒤로 가서 무릎을 살짝 접으면서 엉덩이 바닥을 향해 내려오고 척추는 더욱더 길게 늘어나서 내 머리 정수리는 하늘 향합니다. 시선 멀리 바라보면서 우리 균형을 잡아보시고요. 어깨 긴장 풀어봅니다. 호흡하고 천천히 엉덩이 올라와서 그대로 오른발 바닥으로 내려줄 거예요. 잘하셨어요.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면서 그대로 팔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오고 마신 호흡에 목과 등이 평평해질 수 있게 반만 올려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가슴 허벅지와 가까워지고 마신 호흡에 두 손 바닥으로 보내고 다시 한번 한 발 한 발 뒤로 가서 down dog 자세에서 만날게요. 얼굴 긴장 풀어보시고요. 목의 긴장 풀어봅니다. 입은 다물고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쉬어볼게요. 오른 무릎 살짝 접었다, 왼 무릎 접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리 긴장 풀어보시고요.
두 다리 그대로 펴서 발꿈치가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꼬리뼈 더욱더 하늘 높이 올려보고 우리 깊게 한번 호흡하고 길게 내쉽니다. 천천히 무릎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우리는 앉은 자세로 앉은 자세로 돌아올 거예요. 내 엉덩이는 발꿈치 위에 있고 어깨 우리 골반 바로 위에 위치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호흡합니다. 그대로 두 다리 앞쪽으로 길게 뻗어보시고요. 이렇게 들썩들썩 하면서 다리 긴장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천천히 두 발바닥 붙여서 내 발 뒤꿈치가 회음부 가까이에 올 수 있게 두 무릎은 자연스럽게 넓어질 거고요. 우리 두 손 양옆에 내려놓고 한번 무릎 위에 올렸다 내렸다. 천천히 자세 멈추고 그대로 다시 한번 두 손 앞으로 와서 두 발가락 감싸 안아 볼 거예요. 마신 호흡에 척추 길게 늘어나고 어깨 긴장 풀어보시고요. 내쉬면서 천천히 이마가 내 발가락 쪽으로 갈 수 있게 천천히 팔꿈치 양옆으로 접으면서 내려옵니다. 우리 어깨, 등 있는 데를 조금 더 굴려서 이렇게 살짝 굴려서 내려올게요. 아래 허리는 더욱더 피려고 하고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쉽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조금 더 깊게 내려오시고요. 일부러 힘을 꽉 줘서 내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어깨 긴장 풀어보고 얼굴 긴장 풀어봅니다. 최대한 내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가서 마신 호흡에는 배가 볼록, 내쉬는 호흡에는 배가 쏙 들어갈 수 있게 한 번 더.
내쉬고 천천히 이마, 가슴, 등 하나하나 하나 올려서 올라와 앉을게요. 그대로 두 손으로 무릎 접어서 가슴 쪽으로 안아보시고요. 한번 이렇게 꼭 감싸서 척추 길게 늘어나고 머리 정수리 하늘 향하게 다시 한번 호흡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천천히 우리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발목 교차해서 앉으셔도 좋고요. 발목 서로 앞뒤로 편안하게 만들어서 앉아주셔도 좋아요. 그 상태에서 내 어깨는 살짝 골반 위로 바로 올라갈 수 있게 등을 살짝 뒤로 보내보시고요. 머리 정수리는 하늘 향합니다. 시선 정면 바라보고 편안하게 한 번 정도 호흡 같이 할게요. 자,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두 팔 양옆으로 벌려서 팔꿈치를 접어서 활짝 열어줄 거예요. 어깨 힘 빼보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내쉬면서 바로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마시면서 오른쪽, 내쉬면서 왼쪽. 우리 이렇게 5번만 해볼 건데요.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호흡은 깊고 길게 내쉽니다. 두 엉덩이 뼈는 더욱더 바닥을 꾹 눌러내고 머리 정수리는 더욱더 하늘 향할 거예요. 한 번 더 내쉬면서 왼쪽으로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두 팔 자연스럽게 무릎 위나 허벅지 위에 올려줄게요. 잠시 눈 감고 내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가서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쉬는 거를 한번 관찰해 볼 거예요. 자, 이제 내쉬는 호흡과 같이 어깨 긴장 풀어봅니다. 내 두 엉덩이 뼈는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가고요. 내 몸은 더욱더 무겁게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 호흡 이어가고 자, 이제 우리 다 같이 호흡 깊게 코로 들이마시고 더 마시고 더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볼게요. 더 내쉬어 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고요. 오늘도 수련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 29번째 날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